재난을 우리가 어떻게 보아야 하고 재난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 것입니까? 일단 과학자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자연의 법칙을 정직하게 연구해서 발표하는 것에 우리 신자들도 정신을 차리고 주목해야 합니다. 이 자연의 법칙도 하나님의 법칙이기 때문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할 때는 우리가 그것을 최대한 조심해서 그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바이러스로부터 교인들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그리고 모든 국가, 국민들, 시민들, 도민들도 보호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사태에 대해서 이런 넓은 시각을 분명히 같이 공유하셔야 합니다. 이게 과학적인 관찰이죠. 이런 과학적인 관찰만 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분명히 신학적인 관찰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섭리하실 때는 구원만 하시는 거 아닙니다. 심판을 하십니다. 심판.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 재난도 하나님의 의지 속에 분명히 들어있습니다. 이것이 나타날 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돌아오라는 거예요. 회개하고 돌아오는 경종의 경종. 근데 하나님을 비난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렇게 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심판을 하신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노아의 일가가 구원을 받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면서 반드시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역사. 이번에 이제 이 코로나십구를 놓고 특정 죄 때문에 그런가, 그래서 이런 심판이 나타나는가, 이런 질문이 올 수 있습니다. 이런 질문에 대한 답변을 분명하게 해야 되는데요. 분명히 yes와 no예요. Yes라는 것은 뭐냐면 죄에 대한 심판이 있습니다. 그럼 무슨 심판이냐, 어떤 죄냐라고 할 때 우한이 중국 그 기독교 박해의 시범도시입니다. 시범도시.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대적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개입하신다고요. 하나님. 그러면 이제 질문을 또 해야 돼요. 대구 시민들과 경북 도민들이 더 죄가 있느냐? 절대 그렇지 않아요. 거기에 대한 답변이 어디냐? 누가복음 십삼 장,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않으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망대가 무너져서 압사한 열여덟 명이 더 죄가 있냐? 예수님 뭐예요? No! No! No라 그러셨어요. 아니라 그러셨어요. 원죄 면에서는 다 죄인이죠. 아담 안에서 다 죄를 지었으니까. 또 모든 사람이 다 죄를 짓는다는 면에서는 죄인이지만 대구 성도들이 더 죄를 지었는가? 우한 성도들이 더 죄를 지었냐? No! No! No란 말이에요. No. 분명히 아니라는 말이에요. 다. 분명히 아니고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런 의미에서 우한과 대구의 성도들이 더 죄인들이라고 정죄하시면 안 됩니다. 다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고 다 하나님 앞에서 열매를 맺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떻게 순종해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성화의 관점에서 점점 더 거룩해져가는 관점에서 상대적인 의인이 되어야 돼요. 노아는 당대의 의로운 자라 그랬어요. 당대의 의로운 자라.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노아는 상대적으로 의롭게 살았단 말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상대적으로 의롭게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르게 살아야 됩니다. 안 믿는 사람과 다르게 살아야 합니다. 철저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이 재난 속에서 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울부짖는 소리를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